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알씨디 마요르카의 이강인 선수가 최근 기량이 급상승하면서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에서 활약하고 있고, 최근에는 월드컵 무대에서도 짧은 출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는데, 이번에는 스페인 지역이 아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두 개 구단에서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고, 이강인 선수의 바이아웃 조항 금액이 충분히 프리미어리그 구단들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지를 수 있는 금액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올 시즌 들어 마요르카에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이강인 선수는 주전 경쟁조차 어려움을 겪을 정도로 힘든 시기를 보냈었지만, 이번 시즌 이강인 선수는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 체제에서 완벽한 주전, 아니 그 이상의 팀 내 최고 핵심 선수로 떠올랐고, 이강인 선수는 매 경기마다 그야말로 팀의 공격 전개와 볼 줄기를 이어나가는 데 있어 거의 절대적인 역할을 해내고 있는데요. 결국 이러한 이강인 선수의 계속되는 활약과 성장세에 이강인 선수를 그동안 계속해서 외면해왔던 파울로 벤투 감독도 결국에는 이강인 선수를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최종 엔트리에 승선시키면서 이강인 선수를 카타르로 데리고 가는데, 이강인 선수는 가나와의 경기에서 교체 투입된 지 단 일 분 만에 조규성 선수의 추격골을 어시스트해내는 등 역시 자신의 기량이 최고조 절정에 올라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냈는데요. 그런 와중에 스페인 축구 매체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마르카에서는 이강인 선수의 바이아웃 조항에 대한 내용을 공개했고, 이강인 선수가 현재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의 강력한 관심을 받고 있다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에서 눈에 띄고 이 재능 있는 축구 선수는 시즌을 멋지게 시작했다는 것은 사실이다. 라리가 전반기에서 두 골 삼 도움을 기록한 이 한국인은 카타르 월드컵을 위해 파울로 벤투 감독에 의해 소집되었다. 이강인에게 선발 출전 기회를 주지 않기로 한 이 한국 대표팀 감독의 의심스러운 결정에도 불구하고 이 마요르카 선수는 교체로 들어와서 팀의 퀄리티를 기여했다. 특히 지난 가나와의 경기에서는 오십칠 분 만에 경기에 나와 일 분 만에 공을 가로챈 뒤 조규성에게 일 대 이의 스코어를 만드는 의미 있는 크로스를 날렸다. 잉글랜드에서 이강인의 시즌이 눈에 띄지 않는 것은 아니다. 프리미어리그에는 이강인에게 관심 있는 몇몇 클럽들이 있다. 실제로 마요르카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일 대 영으로 이긴 경기에서 잉글랜드 리그 구단 스카우터들이 경기를 참관했다. 현재까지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이강인에게 가장 관심이 있는 클럽이다. 이강인은 또한 번리와 같은 프리미어리그로 승격할 수도 있는 클럽에서도 관심이 있는데, 번리는 이미 몇 달 전에 그의 영입 가능성에 대해 관심이 있었던 팀이다. 전 맨체스터 시티 선수 빈센트 콤파니가 감독을 맡은 이 팀은 페예노르트와 함께 과거 이적 시장에서 이 선수에게 제안을 한 팀 중 하나였다. 이강인은 발렌시아에서 마요르카에 공짜로 도착했다. 마요르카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연방적 라이센스 문제로 인해 발생한 시장 옵션을 활용하여 라리가에서 경제적으로 규모가 더 큰 클럽에 관심을 예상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이강인은 결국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 마요르카와 계약을 맺었다. 마르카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현재 이강인의 마요르카에서의 바이아웃 조항은 천칠백만 유로, 한화 약 이백삼십일억 원 정도이다. 이는 라리가와 달리 이강인과 같은 선수에게 투자할 수 있는 엄청난 경제력을 가진 사실상 모든 프리미어리그 클럽에게 얼마든지 지불 가능한 수준의 금액이다.
영국에서 이강인의 이름이 강하게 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마요르카는 일월 이적 시장에 어떤 제안이 도착할지도 모른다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라면서 이강인 선수가 현재 마요르카와 계약 조건이 바이아웃 천칠백만 유로, 단돈 이백삼십억 원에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액수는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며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번리가 이강인 선수에게 가장 큰 관심을 나타낸 팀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 부 리그 번리로의 이적은 프리미어리그 승격이 보장되지 않는 한 이강인 선수가 굳이 선택할 이유는 없어 보이고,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경우에는 사우디 자본으로 팀을 리빌딩 해나가는 과정에 있는 팀이기 때문에 과거 다비드 실바 선수가 맨체스터 시티가 막 성장할 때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잡아 역사를 만들어 갔듯이 제이의 다비드 실바로 불렸던 이강인 선수도 새롭게 재건되는 뉴캐슬에서 그러한 역할을 지금의 폼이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이강인 선수는 라리가 스타일에 적응되고 특화된 선수로서 다른 리그에서의 모습이 어떨지에 대해서는 아직 검증이 된 부분이 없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는 라리가에서 좀 더 성장하고 큰 선수가 되어서 다른 리그로의 도전도 고려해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